안녕하세요, 본니입니다. 오늘 이렇게 드디어 Q&A 영상을 찍게 됐어요. 댓글란에 보니까 조금 중복되는 질문들도 있는 것 같아서 요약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제 나이는 한국 나이로 29살입니다. 전공은 제가 학부 때 프랑스 언어문화학과를 졸업했어요. 대학원 졸업 후에는 통역일을 계속하면서 뷰티 콘텐츠도 이렇게 제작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은 영상 촬영이랑 편집. 지금 본니의 모든 그 편집은 동생이 맡아서 하고 있어요. 동생이 지금 독학으로 편집 공부를 해가지고 지금까지 오게 됐고 계속해서 성장 중인 것 같아요. 지금 카메라는 캐논이랑 삼성 카메라랑 그리고 아이폰 6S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편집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파이널 컷 프로라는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동생이 이제 계속 그 영상마다 분위기에 맞게 색감을 만지면서 편집을 하고 있어요. 프랑스 유학 생활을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은 아무래도 행정 처리를 할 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카페 주택보조금을 신청을 하거나 인터넷 신청할 때도 기본 3주씩 걸렸던 것 같고요. 그리고 체류증 나온 데까지만 해도 3개월 이상씩 걸렸던 것 같아요. 이제 유학 중에 좋았던 점은 아무래도 이제 그 분위기랑 음식이랑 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문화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학생 할인이 정말 많았고 또 26세 이하면 기차표라든지 전시도 막 할인돼서 갈 수 있었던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 파리 있을 때 날씨 같은 경우는 저는 이번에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에 있었기 때문에 한국만큼 그렇게 고통스러운 추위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실내가 추웠기 때문에 조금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 더더군다나 저희가 살았던 집이 0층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난방이 잘 되지 않아서 추웠던 기억은 납니다. 집세 같은 경우는 파리 시내에 있으려고 했기 때문에 파리 시내에 살려면 적어도 그래도 한 650유로 이상, 한 달에 이제 650유로 이상은 들었던 것 같아요. 석회수 관련해서 이제 샤워하거나 그 마시는 물 때문에 피부가 많이 뒤집어지지 않았냐라고 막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근데 초반에도 많이 뒤집어졌고 이제 중간에 피부가 훨씬 개선이 된 게 저희는 이제 수돗물을 마시지 않고 물을 일일이 다 사 마셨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도 괜찮아졌던 것 같고, 그리고 한국에서 파리로 이제 갈 때 로드샵에서 팩을 많이 구비해 갔거든요. 그래서 냉장고에 보관해 놓고 이제 1일 1팩으로 관리를 했더니 좀 괜찮아졌어요. 이제 치안이나 소매치기 같은 경우는 소매치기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지하철이나 어디 카페 야외 자리에 앉으실 때도 이제 가방 꼭 앞으로 내시고, 그리고 핸드폰도 절대 식탁 위에 얹어놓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동양 여자이기 때문에 밤에 좀 조심을 많이 하려고 했고, 일반적으로는 이제 테러 이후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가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이제 어딜 가나 항상 이제 시큐리티에서 가방 체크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안심이 됐던 것 같아요. 세 번째 질문. 슬럼프? 사실 지금도 이제 다시 복학을 해야 돼서 조금 막막한데, 포기하고 싶은 순간은 정말 수도 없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슬럼프가 왔다라고 느낄 때는 보통 청취 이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청취는 저는 정말 부담 없이 그냥 듣는 거는 전혀 부담이 없기 때문에 청취하는 거 이외에 앉아서 막 공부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슬럼프가 올 때는. 근데 이제 학기 중에는 사실 그렇게 쉴 시간이 없어서 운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운동을 이제 좋아하기도 하고, 이렇게 음악 크게 틀어놓고 운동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리프레시가 돼서 그게 한 가지 방법인 것 같아요. 영어 같은 경우는 제가 미국에서 태어나서 10살까지 살았어요. 그래서 지금 많이 까먹기는 했지만 이제 발음 같은 경우는 남아있고, 그래서 이제 다시 영어 공부를 시작하면 감을 좀 빨리 잡게 되는 것 같아요. 프랑스어의 경우는 지금 잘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학부 때 20대 초반에 프랑스 그 문화랑 또 그 나라에 엄청 빠져 있어서 영화도 많이 찾아봤고요. 그리고 학교에서 원어 연극도 참여하고 항상 불어를 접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처음 프랑스를 갈 때가 제가 21살 때였는데, 사실 그때는 제가 영문과로 전과를 할지 말지 고민을 하던 그 순간이었는데, 그때 프랑스에 떠나게 됐고, 이제 어학연수를 한 10개월 정도 하면서 프랑스어 매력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 계속 이제 프랑스를 왔다 갔다 하게 됐습니다. 델프, 달프 관련한 질문이 있었는데요. 달프 같은 경우는 사실 통번역 대학원을 들어가면 저는 이제 보통 필요가 없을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요새는 공공기관 취직을 하거나 할 때 달프가 필요하다는 얘기가 있어서 달프도 이제 칠 계획이에요. 그 통번역 경험이랑 에피소드 관련해서는 처음 제가 통번역 일을 하게 된 거는 제가 프랑스 어학연수를 마치고 학교에 돌아왔을 때 그때 나이가 22이었던 것 같아요.
교수님 추천으로 통역 도우미로 처음 일을 하게 됐어요. 근데 그 일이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할 때 런던이랑 스위스 로잔에 가서 영어랑 불어로 일을 하게 됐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전문적으로 통번역을 배워보고 싶다는 이제 꿈을 갖게 됐고, 그 이후에는 이제 통번역 대학원을 또 다니면서 중간중간에 일을 했는데요. 뭐 자동차 부품 박람회부터 이제 올랑드 대통령이 방한했을 때 저희 학교 동기들이랑 같이 그 프랑스 기자들 수행 통역을 하기도 했고요. 가장 최근에 한 일은 작년에 뷰리 1803이라는 그 코스메틱 브랜드가 한국에 들어왔을 때 CEO 통역을 맡아서 했어요. 그때 사실 그 통역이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에피소드는 사실 딱히 없지만 제가 학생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수행 통역이랑 뭐 순차 통역을 할 때는 사실 그 통역 이외의 업무들이 존재한다는 거를 느꼈어요. 그래서 정말 체력도 많이 길러놔야 되고 그 통역 외의 업무들도 당연하게 생각하고 이제 잘 해나가야 된다는 걸 깨닫게 됐고, 통번역 이제 중간중간에 일을 하게 되면 다양한 분야의 일이 들어오고 또 이제 새롭게 사람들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항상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은 유튜브 시작 계기랑 이제 저에게 어떤 의미인지. 유튜브는 저랑 동생이 유튜버가 되기 전에 정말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서 아, 우리도 유튜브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항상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통번역 대학원에 입학할 때부터 계획을 해왔었고요. 물론 이제 통번역사가 되려고 대학원에 들어왔지만 제가 어렸을 때 미국에 있을 때부터 정말 노래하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캠코더 틀어놓고 춤추고 노래 부르고 혼자 방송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사실 해보고 싶은 생각에 동생을 제가 설득을 해서 하게 됐습니다. 저는 패션에 있어서 정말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엄마랑 동생이 패션에 관심이 많아서 저는 영향을 많이 받고요. 또 코치를 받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관심이 있는 것은 액세서리랑 항상 화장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백화점에 가면은 1층에서만 흥분해 있는 모습이에요. 다음은 몸매 관리, 피부 관리, 자기 관리. 이건 정말 할 말이 많아요. <laughs> 저는 먹는 대로 찌고 양도 많고 다이어트는 중2 때부터 했어요. 그래서 중2 때부터 매일 운동을 안 한 적이 없고요. 그리고 뭐 집에서 야식을 먹으려고 야식을 시켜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네, 없는데 이 뭐라고 해야 되지? 몸매 관리는 저는 먹는 걸 특히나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먹을 걸 다 먹으면서 운동한다고 절대 빠지지 않아요. 어떤 뭐 몸을 키우는 목적이 아니라면. 그래서 지금은 사실 안 해본 게 거의 없는데 지금은 식단을 따로 하는 거는 아니고 이제 두 끼 먹고 매일 1시간에서 1시간 반 운동을 네, 합니다. 중학교 때부터 이제 학교를 가야 되니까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고 학교를 갔고, 회사를 다녔을 때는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회사에 가고, 지금 운동하는 건 거의 밥 먹는 거랑 마찬가지로 이제 루틴이 됐어요. 피부 관리는 시간이 날 때 피부 관리실을 갈 때도 있고요. 그리고 집에서 항상 냉장고에 팩 쟁여놓고 팩을 이제 자주 씁니다. 그리고 아무리 늦게 들어온 날이라도 클렌징 꼭 하고 자고 되게 기본적인 걸 꼭 지키려고 하는 편이에요. 이제 추가 질문들? Meetup, meetup, meetup. 네, 나중에 채널이 커지면 꼭 해보고 싶어요. 추천하는 디저트, 프랑스식 디저트에 저는 디저트? 밀페이? 네, 밀페유. 아마 여기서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저도 먹어보는 것 중에 되게 맛있는 거 많았고, 디저트 카페. 그 다음 세 번째, 프랑스 사람들 태도? 물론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행정 처리할 때는 정말 불친절해요. 네. 요새는 이제 프랑스 사람들도 영어 잘 해서 네, 생활하는데 별로 그렇게 어려움 느끼시지 않을 것 같아요. 프랑스어 티칭이나 스터디를 할 생각이 있는지. 네, 일단 저는 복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계속 공부를 해야 되고요. 스터디도 앞으로 계속 네, 해야 할 거예요. 네, 할 건데 티칭을 할 만큼 아직 자신감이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공부를 마치고 제 자신이 잘한다고 느껴질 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프랑스 갈 때는 일단 한국 로드샵에 있는 팩을 많이 사가는 걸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근데 팩 같은 경우는 여기가 더 싸고 더 많이 팔기도 하고, 이렇게 냉장고에 쟁여놓고 쓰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가 뒤집어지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bonjour 인사 많이 하는지, 네, 엘리베이터나 아니면 뭐 주문할 때도 항상 bonjour부터 시작하고 얘기하는 게 좋아요. 그게 인사의 의미도 있지만 그냥 예의를 차리기 위한 하나의 방법? 그리고 식당 오픈 시간. 네. 사실 빵집, 뭐 샌드위치집 이런 데 말고 진짜 레스토랑을 얘기하시는 거면 다 브레이크 타임이 있어요. 그래서 점심시간은 저희랑 비슷하고요. 저녁은 대부분 이제 7시부터 영업을 해요. 네. 그리고 늦게까지 합니다. 한 11시까지는 네, 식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불어를 이제 제대로 하면은 메리트가 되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일을 할 때도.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영어를 하면서 불어를 하는 게 네, 당연히 아무래도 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선택권이 훨씬 넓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현지에서 불어를 공부할 때는 아무래도 말하고 이제 듣는 거는 현지에서 훨씬 빨리 늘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아예 들어왔고요. 이제 제 마지막 대학원 한 학기 복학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학교는 제가 번역 과정을 듣고 싶어서 따로 시험을 쳐서 가게 됐었어요. 인생템 화장품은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운데이션이에요. 그 파운데이션을 쓴 지가 지금 꽤 오래됐거든요. 그랬는데 그 이후로 화장이 굉장히 많이 자연스러워졌고 그리고 cakey한 느낌이 전혀 없어서 되게 좋았어요. Avez-vous déjà visité d'autres pays européens autres que la France? Si oui, lesquels? Merci beaucoup Camille. Oui, j'ai visité la Suisse, les Pays-Bas, l'Italie, l'Autriche et le Royaume-Uni. Pensez-vous un jour venir habiter en France? Je suis pas sûre pour l'instant, mais je veux bien retourner pour travailler ou pour voyager, j'espère. Ce qui vous plaît tant dans la langue française et dans la France? Oui, en fait, je pense que c'est la tonation et la prononciation. En fait, c'est la raison principale. Enfin, c'est pourquoi j'ai commencé à l'apprendre. Et ensuite, dans la France, je pense que c'est la manière, la façon de penser chez les Français. C'est vrai que tout est relatif, mais les Français respectent la personnalité de chacun, je pense. 네, 그럼 이상 본뉴였고요. 다음에도 또 Q&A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Bonne nuit!